사장님 고기는 이따 주시고요. 저희도 저기 펜 좀 주세요. 예, 낙서도 좀 해, 우리도 해놓고 가야지 안 되겠다.
아,
인생은 알코올이야.
저기 나무에 대버리시죠.
어?
나무를.
종현이 갑자기 세 명이 꺾고
앞으로 네가 해야 돼.
그래서 어제 막 어제 갑자기 오.
제가 본 총무 중에 진짜 최, 최강 총무시.
야, 우리가 저번에 일 등을 놓쳤잖아.
스물한 명이
아, 형 제일 먼저 들어왔지?
예.
이번에 일 등 나올지
자,
여기에 나올 것 같습니다.
몰라.
일 번 들어옵니다.
그럼.
아, 왜, 아, 일본 안 좋은데?
일 번.
씨. 상관없어.
일 번 좋아. 이 번.
이 번. 이 번.
삼 번.
이거 삼,
팽이 걸렸어.
화장실.
삼 번?
풀라고.
아, 이제 번호 뽑히, 뽑히는 대로 맞춰야 되니까.
번호를 맞춰야 돼, 일 번. 보여야지, 번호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사진 찍으신다고 하니까.
음.
아니, 저희 상관없는 나야.
저희가.
아니, 이쪽 선물을 이게 번호가 보여야 돼.
음. 일단은 보너스, 플러스, 보너스로.
아니, 보너스는 따로 빼고.
일 번이 뭐예요? 일 번, 일 번. 일 번이 안 보이는데?
미안해.
일 번 쇼핑백 있어. 저기 빼봐.
음.
일 번.
나머지 고기는 자기가 먹고 싶으면 알아서 시켜 먹겠죠.
사장님 고기는 이따 주시고요. 저희도 저기 펜 좀 주세요. 예, 낙서도 좀 해, 우리도 해놓고 가야지 안 되겠다.
아.
인생은 알코올이야.
저기 나무에 대버리시죠.
어?
나무를.
야, 그러면 그냥 내 테이블만 쓸까?
예?
여기 다, 다섯 십육이지.
그러시죠? 네.
돼.
다섯 십육이면 한 명이. 한 명이.
메탈 쓰지 그냥.
그러니까. 사장님 여기 아니, 테이블 자리에서 같이 하시죠.
어, 저기 내...
아니, 매상 다 똑같이 올려주는데. 그래, 셋
아, 저희가 다섯 테이블씩 먹겠습니다, 그럼.
어, 먹고 그냥 네 개 가져오면 진짜 충분해.
어, 셋 먹자. 아니, 셋 먹자.
다섯 십육이니까.
아니, 다 차려놨다니까, 그냥 먹어. 그러니까, 그러려고 했더니.
또 모여봐요, 편해.
이야, 이것도 한 너무 많이 좀, 이야, 우리 팀장님. 제가 볼 때 팀장.
뭐 해줄게요.
K 사 번.
아가씨, 뭐 해줄 거냐고.
검사 하나씩 붙일까요?
응? 아니, 들어온 순서대로 붙일 거야.
제마저게이만 사연도 오케이 날씨 오케이 날씨 오케이 모두 오케이요. 오늘 어렵다 이것도 어렵다 말하지 말자. 이것도 안 된다 저것도 안 된다 생각도 말자. 시간이 지나면 다 해결된단다. 세상 오케이 마사이 하우도 오케이 마사 오케이 마세.